야, 햇 뜨는 거 보러 안 갔어요? 햇 뜨는 걸 봐야 복이 오는데, 응? 강릉으로, 참, 우리 민족이요. 아직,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요. 미개해가지고. 햇 뜨는 걸 먼저 보면 복이 온다. 아이고. 참. 이게 민족의 수준의 문제, 수준의 문제. <laughs> 여러분들은 송무 영신 예배 나와서 감사드려. 요 자, 주목인사하겠습니다. 자. 잘 오셨습니다. You very well here today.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일단은 이제 한시간 남았는데 에, 성경을 요한계시록 2장을 읽겠습니다 이장 2장 1절부터 우리한 목소리로 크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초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내가 내 행위와 수고와 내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또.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음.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음. 내가 내게 임하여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또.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여호안 어, 계시록 2장 3장에 나오는 교회가 일곱 개. 일곱 개. 몇 개라고요? 일곱 개 중에서 어, 책망도 받고 칭찬도 받는 교회가 두 개예요. 두 개. 2개. 두개고또 칭찬만 받는 교회가 또두교회요 그다음에. 책만만 받는 교회도 또두교회야두 교회인데 여러분과 저는 이제 한 시간 남았는데 새해가 되기 전에 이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를 쭉 말씀을 상고하면서 책망 받는 일은 싹 정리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은 교회 시대이기 때문에 2000년 동안 이 지구상에는 있 모든 개인 가정 교회들이 다요 일곱 교회 안에 속해 있어요. 하나님 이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는 칭찬만 듣는 교회가 돼야지. 칭찬만 듣는 성도가 돼야지. 그래야 새가 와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 이래요. <laughs> 그러면 예배석교회부터 이제 읽은 성경을 보면 예배석교회도요 칭찬을 들었어요. 칭찬 들었는데 다시 한번 2장 1절 보시면 아칭찬을 so 어, 먼저 예요 일곱 별을 붙잡고 2, 일곱 금촛대 사이 난리가 그라사되 내 소고와 내 행위와 내 인내를 주님이 알고 계신다. 이거는 잘한 일이야. 잘하네. So t 에 거짓 사도를 분별하여 거짓 사도 이거 이단이야, 이단. 이단을 분별해서 드러낸 일. 이거는 잘했다 이거야. 아매. 절대 아매. 여러분들은 이단에게 속으면 안 돼요 so 이단에게만 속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false or 지금 보세요 이 현재 대한민국에 오늘 낮에도 내가 설교한 것처럼 said, morning, 대한민국은 이 상태로 가면요 북한으로 넘어가요 연방제로 like 가게 돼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특별히 가문 운동을 하고 같이 했다면은 citizen, 모든 초점을 연방제 통일을 저지하기 위하여 이천만 조직 운동에 함께 해야 되는. <웃음> <웃음> 아 그런데 여기 와서 같이 일했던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laughs> 세상에 할 일은 안 하고 <laughs> 오늘도 내가 몇 가지 유튜브를 봤는데 수원에 있는 무슨 교회 목사님, 편. YouTube channels. And there was a church in Swan saying that I am a cult. 그뿐 아니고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서 펄펄 뛰던 맥다니엘이가 세상의 핸드폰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고 나섭니다. 내가 몇달 전까지만 해도 내가 걔 불러서 돈 500만 원을 줬다고 주면서 너 앞으로 비례대표로 갈 준비를 해라. 내가 이렇게 개를 목사 아들이니까 사랑하고 아꼈다고요 근데 세상에 내가 지한테 너 이런 짓 하지마 너가 지금 유튜브에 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야 조목조목 내가 가르려줬어요너 남순이 공격하지마 남순이는 남순이는 돈이런도제 맘대로 못 써. Pastor, 남순이, 남순이 이런 맘대로 쓸줄 알아요? 어림도 없어요. 죽어요 나한테. Me, 남순이는 내 her. 눈만 보고 움직이는 애예요. 그리고 남순이 eyes. 자리에 여기에 누구도 못해. No 수영비에서 저게 만만치 않은 게 아니에요. 나는 몸이 안 좋으니까요. 천재요 가방 무거운 걸 들고요. 그냥 24시간 나를 따라다니. 녀 그런 애를 그냥 남순이가 말이야. 정마운 목사가 뭐 남순이한테 사기를 다 하고 있다고. 야야야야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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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 젊은 애가 내 걔가 목사 아들이라서. 그리고 지가 또뭐 가문에 와가지고 뭐. 그냥 교보문고에 책 사러 와서 뭐 거기서 방언을 받았다 고 해서 내가 두개 챙겨주고 사랑하고 아껴놨더니 이 자식이 말이야 건방지게 이와 같이 그뿐 아니에요. 뭐 아야도 그렇고 but, 뭐 이동욱도 그렇고 보면 초점 자체를 잃은 거야. 지금 사람이 이 지구상에 나하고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솔로몬이가 말했잖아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 한 명도 없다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딱한 명이 있는데 그건 누구냐? 자기 자신밖에 없다는 거야. 솔로몬이가. 그러나 어떻게 사람이 같겠어? 그러나 제일 큰 주제를 공유하면 일단 4월 10일까지는 다. 연망제 통일을 저지하고 이의 생산과 발에다 함께 해야 돼. 안 j o 이거는 안 하는 사람은요. 이은요 이단이야, 이단.